안녕하세요, 무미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전에 올렸던 공방 창업 다 알려줌 이 영상에 댓글이 달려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어떤 댓글이 저를 영상을 찍게 만들었냐면 바로 공방의 어떤 입지를 여쭤보시는 그런 글이었어요. 근데 제가 처음 공방을 했을 때는 또 상황도 다르고 지금이랑 너무 다르고 어떤 거에 더 목적을 두고 계신지 몰라서 제가 답변을 해드리기 그런데, 그래도 제가 생각했을 때 제 입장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고, 두 가지인 것 같은데 판매를 목적으로 하시는지 클래스를 목적으로 하시는지를 좀 여쭤보고 싶어요. 판매를 목적으로 하신다면 공방의 위치가 저는 사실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왜냐면 이제 픽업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요즘 차로 오세요. 고객님들께서 공방에 들어오시는 시간도 굉장히 짧고 5초에서 10초 정도 이제 확인하고 딱 픽업만 해가시거든요. 판매가 만약에 주 목적이다 하시면 저는 뭐 역세권이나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1층 작은 공방에 하셨으면 좋겠고, 바로 내려서 1층에서 바로 픽업해서 가시는 게 이제 편하시고요. 클래스 같은 경우는 좀 달라요. 클래스는 물론 차로 오시는 분도 많지만 제가 공방을 운영했을 때를 생각해 보면 클래스 같은 경우는 대중교통으로 오시는 분들이 조금 더 많으셨던 것 같거든요. 클래스가 목적이시다 하시면 좀 역세권에 주차장도 이제 좀 잘 되어 있고 이런 곳으로 하시면 아마 고객분들이 오시기 편하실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그런 게 요즘은 웬만한 월세가 대부분 100만 원이 넘는단 말이에요. 공방 월세가 100만 원이 넘으면 사실 너무 부담스럽고 수입에서 100만 원을 월세로 나가게 한다는 게 사실 쉽지 않거든요. 월세가 100이 나가려면 재료비랑 뭐랑 뭐랑 하면 한 200 정도 돼요. 근데 2, 300 정도가 나가야 되는데 그러면 한 5, 600을 벌어야 된다는 거죠. 5, 600을 벌어서 2, 300이 나가면 300 정도가 이제 남는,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총 수입이 있으면 거기서 월세 빼고 재료비 빼고 못 빼고 이제 하면서 순수익이 남는 건데, 월세가 이제 너무 많이 차지하게 되면 창업 초반에는 그게 부담스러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월세가 만약에 100만 원이에요. 그러면 상가 계약을 1년 한다 하면 1년치를 가지고 있는 거죠. 뭐 1,200만 원을 우선 가지고 있고 월세를 낼 정도는 가지고 시작을 하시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려요. 2년이면 2,400을 가지고 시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월세가 이게 벌어서 낸다기에는 조금 힘드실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가장 베스트는 월세가 저렴한 곳으로 들어가시는 겁니다. 부담이 안 되시는 선에서 시작을 하시면 아무래도 압박감이 좀 없으니까 괜찮으실 것 같은데 어떤 게 이제 목적이신지 그거를 물어보고 싶었어요. 저번 영상에서는 좀 조심스러워서 이야기를 못했는데요. 이제 제가 카메라에 좀 익숙해지기도 했고, 제 채널이니까 그냥 제 이야기, 제 생각을 좀 말하는 게 좋지 않나 싶어서 얘기를 해보자면, 저는 떡공방을 했잖아요. 떡공방이 진짜 힘든 게 뭐냐면 미리 만들 수가 없어요. 뭐 송편 같은 거나 이제 경단은 미리 만들어서 냉동을 해놔요. 근데 백설기 같은 거, 그리고 떡을 찌는 거, 모든 거를 다 당일에 해야 되거든요. 그 만들어 놓는 것만 이제 하고 당일에 이제 계속 찌고 만들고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저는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밤새는 날이 진짜 많았고, 아침에도 거의 5시, 뭐 6시, 7시 이럴 때 이제 출근을 하고, 주말에도 못 쉬어요. 왜냐면 아이들 뭐 100일 잔치, 돌잔치, 행사 이런 게 공휴일이나 주말에 몰려있기 때문에 주말에 못 쉰다는 거. 그게 아마 직장인을 하시다가 넘어오시면 좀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24살부터 면세점에서 근무를 했었거든요. 근데 면세점은 이틀 일하고 하루 쉬고, 뭐 3일 일하고 이틀 쉬고 이렇게 스케줄 근무예요. 그러다 보니까 주말에 이제 일하는 게 익숙했고, 그때부터 10년 전부터 이제 주말에 일하는 게 익숙했었고, 평일에 쉬면 놀러를 다녔는데 평일에 이제 놀러를 가면 사람이 많이 없는 거예요. 그런 거는 또 좋아했던 것 같아요. 주말에 일하는 게 그렇게 뭐 싫지는 않았습니다. 그때는 지금 남편이죠. 전 남친. 공부 중이었어가지고 이제 주말에도 공부하고 뭐 평일에 이제 저랑 잠깐 만나고 이런 식으로 연애를 했기 때문에 상황적으로도 그때 잘 지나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결혼을 하고 남편도 직장에 들어갔거든요. 평일에는 일하고 주말에는 쉬고 이렇게 딱딱 되다 보니까 지금은 제가 공방을 그만두고 남편이랑 이렇게 패턴이 맞으니까 지금 뭐 평일에는 아르바이트에 간다든지, 그리고 주말에는 남편하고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저는 지금 생활에 그래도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학교를 다니고 졸업을 해서 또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지금은 일단 조금 준비를 하는 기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좋은 점은 또 일이 금방 끝나요. 아침에 이제 일찍 시작하는 <laughs> 만큼 일찍 끝나요. 한 점심 전에 끝나요. 근데 그때 이제 놀러 갈 체력이 있으면 가는 건데, 제가 한 4년 정도 하다 보니까 일이 일찍 끝나도 그 후에 놀 수가 없어요. 너무 피곤하고 이제 힘듭니다. 그리고 사람이 엄청 예민해져요. 제가 엄청 예민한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공방을 하면서 좀 예민해졌다고 저 스스로도 되게 느꼈어요. 카카오톡 관리도 혼자 해야 되고, 뭐 instagram 홍보 같은 것도 해야 되죠. 네이버 스토어에 막 업로드하고 블로그도 쓰고 이렇게 해서 해야 되죠. 주문도 받고 정리해야 되죠. 떡도 만들어야 되죠. 당일에 이제 픽업도 제대로 나가야 되죠. 픽업 안 할 경우에 퀵도 이제 예약해야 되죠. 그러니까 1인 공방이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좀 예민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제 좀 예민해졌었는데 실수가 이제 있으면 안 되니까 주문 누락이라든지 뭐 이 패턴으로 만들어주세요 했는데 저 패턴으로 만들었다든지 이런 실수가 종종 나요. 그러면 또 급하게 다시 해서 또 퀵으로 보내드리고 하면 다 이제 제 비용으로 빠지는 거니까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게 사람이 하는 일인지라 실수가 이제 있으면 그거에 대한 비용도 또 나가고 뭐 쌀가루도 이제 더 쓰게 되고 이렇게 신경이 공방 쪽으로 굉장히 가 있습니다. 24시간 중에 20시간은 공방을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만뒀고 건강이 나빠지거나 이런 건 아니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좀 정신건강이 좀 나빠졌어요. <laughs> 번아웃이랑 약간 우울증이 조금 이제 있었고 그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공방이 또 좋은 점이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내가 일하는 만큼 벌고 내가 일하고 싶을 때 할 수 있고 뭐 안 하고 싶을 때 안 할 수 있고. 그래서 공방 이야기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은 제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걸 하고 싶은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